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중급 한규현 강사입니다. 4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바비디오 설치 및 사용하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에서 모든 앱 보기를 하신 후에 플레이 스토어 찾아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바비디오 앱을 설치해야 되니까 플레이 스토어 찾으셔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플레이 스토어를 누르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광고와 함께 화면이 창이 뜰 겁니다. 그러면 상단에 있는 검색창을 누르시고 비바 비디오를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비바 비디오를 입력하시고 검색 버튼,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이죠. 검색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르시면 여러가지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앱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 중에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렇게 생긴 비바비디오 그림을 잘 보시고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바비디오라고 되어 있는 앱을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바비디오 동영상 편집 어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은 주황색 그림 안에 이런 별 모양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찾으셔서 설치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설치가 쭉 될 거고 열기 버튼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자, 비바비디오 설치. 자, 이제 설치가 다 됐으면 홈 화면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모든 앱 보기 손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모든 앱 보기를 하신 후에 여러 가지 앱들 중에 비바비디오 이렇게 생긴 앱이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찾으셔서 비바비디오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앱 보기 하신 후에 잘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비바비디오 찾으셨으면 눌러주시면 비바비디오의 첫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첫 화면이 나오면 새 프로젝트라는 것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새 프로젝트를 누르시면 승인하라고 나옵니다. 승인하라고 나오면 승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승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무슨 설명이 이렇게 나오고 허용을 할 거냐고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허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허용. 그러면 또 한 번 무언가 설명하는 창이 나오고 또 허용 거부가 나오는데 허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허용. 허용 누르시고 승인까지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승인. 자, 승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보이실 텐데, 자, 비바비디오는 5분짜리 간단한 동영상을 만드는 그러한 앱입니다. 동영상 편집 앱, 사진을 가지고 동영상을 만드는 앱이기 때문에 사진을 선택하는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자, 화면이 보이시면 요 상단에 조그맣게 모든 사진이라는 메시지 보이실 겁니다. 모든 사진이라는 곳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진을 누르시면 이렇게 폴더가 이렇게 쭉 보이시거나 아니면 사진이 이렇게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폴더가 보이시면 갤러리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갤러리 혹은 모든 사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모든 사진이나 갤러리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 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자, 우리 동영상 만들 때는 기본적으로 30장의 사진을 가지고 동영상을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안에 30장의 사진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진을 고르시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숫자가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30장 선택이 되셨으면 다음에 라는 게 나오고 다음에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자, 다음에를 누르시면 내가 선택한 사진들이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고 요 중간 가운데는 첫 번째 사진이 이렇게 크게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사진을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것은 하단에 사진이 선택되는지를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사진을 선택했어도 하단에 조그맣게 사진이 선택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주의하셔서 사진을 선택해 주시고, 자, 선택이 다 되셨으면 중간에 보이는 사진, 그 하단에 여러 가지 사진들, 그리고 하단에 기능들, 그 맨 밑에 하단에 타이틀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타이틀이라는 목록을 눌러주시면 요 제작하려고 하는 영상의 타이틀을 제작하겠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타이틀을 선택하셔서 내 첫 영상의 타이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첫 번째 사진이 보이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나오게 됩니다. 자, 주의하셔야 될 거는 try라고 되어 있는 것이 없는 타이틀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 여러 가지 타이틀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이 중에 try라고 되어 있는 것이 없는 타이틀 선택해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르시면 이렇게 한 가지 타이틀이 선택이 되고 화면에 보이실 겁니다. 자, 지금은 연습으로 여기 하트 모양의 I love you 라는 타이틀을 선택했습니다. 자, 여기서 선택한 타이틀 바로 밑에 보면 음악을 교체하려면 누르세요 라는 박스가 나옵니다. 자, 기본적으로 타이틀의 음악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 그 음악을 교체하려면 여기를 누르라는 거겠죠. 자, 눌러 보겠습니다. 자, 누르면 음악을 교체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장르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는 연습이니까 인기 음악 중 원하는 장르를 하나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연습으로 잔잔한 음악을 하나 선택해서 여러 가지 나오는 목록 중에 눌러서 들어보시고 원하는 곡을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습이니까 첫 번째 나오는 잔잔한 음악 눌러보겠습니다. 자, 누르시면 음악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자, 들리시면 그 음악 옆에 보면 다운로드 하라고 화살표가 이렇게 아래로 가 있는 화살표가 표시될 겁니다. 자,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다 되면 용도라고 바뀝니다. 자, 다운로드 표시가 있는 것들은 내 스마트폰에 다운로드가 안 돼 있는 거고, 지금 내가 사용하고 싶어도 음악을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음악들은 다운로드를 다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이 있으실 때, 그리고 인터넷이 아주 잘 되는 환경에 있으실 때 다운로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운로드가 돼서 용도로 음악이 바뀌고 표시가 됐으면 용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용도. 자, 용도 누르시면 우리 타이틀, 내가 선택한 타이틀, 그 하단에 중간쯤 보면 음악이 이렇게 삽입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음악이 소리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요 삽입되어 있는 음악을 눌러주신 후에 하단에 보면 100 이렇게 숫자로 표시되어 있는 거, 이게 볼륨을 조절하는 겁니다. 볼륨, 음악의 소리를 조절하는 거겠죠. 자, 100 볼륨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볼륨. 자, 볼륨을 누르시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음량을 조절할 수 있도록 막대기가 하나 보이시게 됩니다. 자, 우리 중간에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막대기를 좌우로 움직이면 음악의 소리가 조정이 될 텐데 지금 연습이니까 막대기를 가운데 50쯤 이렇게 맞춰 보겠습니다. 볼륨 조절이 되셨으면 하단에 화살표 모양 뒤로 가기 버튼입니다. 화살표 모양 뒤로 가기 버튼 한 번, 또 한 번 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뒤로 가기 버튼을 두 번 누르는 거죠. 자, 누르시면 이렇게 타이틀이 보이고 이제 음악이 삽입된 것이 보이고 하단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여기에 효과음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찾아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효과음. 자, 효과음 누르시면 여러 가지 음악의 효과를 넣을 수 있는 목록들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 중에 효과음을 사용을 해도 되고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연습이니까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효과음들 옆에 보면 화살표, 아래로 가 있는 화살표 다운로드 하라는 표시였죠. 자, 요걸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되면서 용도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용도. 자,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가 된 거겠죠.
자, 그러면 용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용도. 자, 용도 눌러주시면 사진, 그리고 음악, 그리고 그 밑에 하단에 효과음이 이렇게 첨부되어 있는 게 보이시게 될 겁니다. 효과음. 자, 그러면 어떤 효과음인지 어떻게 표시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효과음, 음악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플레이가 다 돼서 확인을 다 하셨으면 요 막대기, 지금 영상이 어디에 가 있는지에 대한 것을 표시하는 막대기가 이렇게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요 막대기를 화살표 방향으로 밀어서 첫 번째 사진이 있는 곳으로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막대기를 첫 번째 사진이 있는 곳으로 맞춰 주시고 뒤로 가기 버튼, 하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고 막대기 사진 이렇게 일치하도록 맨 앞에 맞춰주시고 플러스 버튼, 하단에 동그라미 안에 플러스 버튼 눌러 보시겠습니다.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여러 가지 목록들이 보이는데 여기서 음악 눌러 보겠습니다. 음악. 자, 음악. 음악을 누르시면 우리 타이틀 음악을 넣었던 것과 같이 인기 음악 하면서 뭐 여러 가지가 보이는데, 자, 영상을 만들 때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은 내 폰에 저장이 돼 있으실 겁니다. 자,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는 내 음악을 찾아서 내 폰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을 찾아서 삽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는 화면의 하단에 내 음악이라고 돼 있는 곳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내 음악. 자, 내 음악을 누르시면 내 음악 폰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노래들이 이렇게 보이시게 될 겁니다. 음악이 보이시면 이것은 내 스마트폰 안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하라는 게 나오지 않고 다 용도, 용도, 용도 이렇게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요거는 다운로드가 할 필요가 없는 음악들이죠. 자, 이 중에서 내가 영상에 삽입하고 싶으신 그 음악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를 선택해서 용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용도. 자, 용도 눌러주시면 음악이 삽입된 게 보이실 겁니다. 화면에 하단에 음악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 음악을 동영상, 사진 하단에 삽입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근데 음악이 삽입이 됐는데 우리 처음에 연습할 때 타이틀 음악을 삽입했죠. 자, 그러면 막대기가 맨 앞에 와 있는데 음악이 두 개가 삽입이 됐을 겁니다. 타이틀 음악과 내 음악 이렇게 두 가지가 삽입이 되어 있을 건데 우리가 연습하느라고 타이틀 음악을 삽입한 거기 때문에 타이틀 음악은 삭제를 해야 되겠죠. 자, 화면에 보시는 대로 화살표 방향으로 손을 이렇게 끌어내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사진들, 내가 선택한 편집하고자 하는 사진들이 조그맣게 보이고 그 바로 밑에 음악이 처음 타이틀 음악으로 삽입한 음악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요걸 눌러서 요 타이틀 음악을 누르셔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타이틀 음악을 누르시면 하단에 쓰레기통 모양 삭제라는 표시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쓰레기통 모양 삭제를 누르시면 자, 타이틀 음악이 삭제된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제 타이틀 음악을 삭제했습니다. 자, 재생을 해보셔도 되고 재생을 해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일단 연습이니까 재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이 하나만 나와야 되겠죠. 자, 음악이 하나만 나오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했으니까 영상의 맨 끝에 막대기, 하얀색 막대기가 이렇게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이제 플레이가 다 됐으면 사진의 하단에 보면 음악이 노래가 이렇게 삽입된 표시가 될 텐데 이게 사진과 맞을 수도 있고 사진보다 더 길게 이렇게 표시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음악 삽입된 음악을 누르셔서 하단에 자르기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르기, 자르기.
자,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음악이 표시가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 그러면 아까 조금 전에 보면 사진과 음악이 맞지 않았어요. 일치하지 않았죠. 음악이 더 길었습니다. 자, 음악이 길면 화살표 방향으로 요 끝에 있는 하얀색 막대기, 보이는 막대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앞으로 끌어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 조절하시냐면 사진의 끝, 사진의 끝으로 요 음악 표시되어 있는 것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끌어서 음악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절이 다 됐으면 완성 눌러주시면 됩니다. 완성. 자, 완성 누르시면 이렇게 사진과 음악이 일치가 돼야 되겠죠. 영상에는 지금 화면에는 조금 뒤로 가 있는데, 자, 이게 한 번에 안 맞춰주실 수 있으니까 다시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맞춰졌으면 하단에 화살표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막대기가 사진의 맨 끝에 하얀 막대기가 와 있으면 다시 화살표 방향으로 밀어서 앞으로, 맨 앞으로 가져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맨 앞으로 막대기가 왔으면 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플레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